비트코인이 57K까지 하락하였다가 불반등을 보여주면서 62K 부근에 걸려 있습니다. 시장에 앞자리 4를 보는 하락을 예상한다는 댓글이 줄지어 나타났었고 5천만원대까지 내려오면은 풀매수한다는 글들을 각종 SNS에서 제가 직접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5월 4일 새벽의 상승으로 이 말이 쏙 들어갈 것 같습니다. 시장 과열의 주요 지표 중 하나인 김치 프리미엄도 마침 며칠 전에 있었던 하락과 더불어서 보통 시기와 같은 2%대로 내려왔고, 특히 이 원화 마켓의 과열이 가라앉았다는 것은 개미 투자자들의 관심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뜻이므로 이 시장에서의 개미들의 흥분이 사라진다는 뜻은 언제나 가격 상승을 위한 긍정적인 재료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상 비트코인은 지금의 위치를 약 7일간 지켜주느냐 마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상승으로 다시 흘러갈지 하락으로 흘러갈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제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올 때마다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도 매수 기회를 엿보고 있지만 알트코인만큼은 공포 분위기가 커질 때 매수 비중을 늘리는 것이 저만의 원칙으로 삼고 있어서, 특히 올해가 반감기가 발생한 원년인 2024년이니까 비트코인의 비중을 더 늘리고 시드의 아주 일부분만 alt로 가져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계속 비트코인만 매수하게 되었네요. 오늘 영상에서 할 얘기는 비트코인 시즌이 종료되었다는 부정적인 의견이 최근 몇 주간 계속 있어서 그것에 대한 반박이자 동시에 지난장, 지지난 장과는 다르게 알트코인으로는 재미를 못 보지 못할 거라는 그런 부정적인 의견에 대한 반박을 하려 합니다. 시장에 들어오시는 많은 분들이 중장기로는 우상향을 바라보니까 이 시장에 들어오는 건데, 지난주처럼 비트코인이 하락하고 alt가 박살날 때 이 부정적인 의견을 계속해서 듣다 보면은 투심이 무너지고 힘이 많이 빠졌을 건데요. 그래서 나름의 제 근거를 가지고 이 시장을 길게 보시면 좋을 이유들을 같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비트코인 차트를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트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반영되는 심리의 흐름이자 급변하는 인간의 감정을 반영하는, 그래서 위아래로 요동칠 수밖에 없는 살아있는 유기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근차근 짚어보자면 비트코인 차트의 흐름을 보면 이 지점부터 차트상 위든 아래든 시원한 움직임을 기대하는 그런 심리가 강했을 텐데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고 오히려 찔끔찔끔 흐르면서 alt 하락만 발생하고 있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개미들이 수세에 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개미들 최대 다수의 고통을 유발하는 시나리오를 세력들이 만든다고 가정하면 길고 긴 기간 조정을 만들 것이고, 이윽고 마침내 이 가격 조정이 진짜 가격 조정이 나오면서 아래로 내릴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5월 1일자에 그런 무빙이 진짜 나와버렸고 방향성이 나와버렸으니 세력의 바람대로 시장이 공포에 빠져버렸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이 인위적으로 흐름을 거스르려는 그런 세력의 무빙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재하락은 예정된 수순이었습니다. 그러나 5월 4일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죠. 개인은 이런 무빙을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아직 데이터가 나오지 않았겠지만 기관과 고래가 이렇게 사서 올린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마침 원달러 환율도 1380원에서 50원으로 내려가고 달러 인덱스도 1.1% 정도 하락했습니다. 이 퍼즐이 맞춰지듯이 아다리가 맞아 떨어졌죠. 달러 인덱스 차트가 1%만 하락했는데 비트코인은 이 10%나 상승해버렸습니다. 여기 박스에서 보이는 부분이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떨어진 만큼 돈이 다른 시장으로 이동한 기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2022년 11월부터 23년 7월까지, 그리고 더 과거로 가면 21년 3월부터 21년 6월까지 모두 자산시장의 대상승장이 시작된 기간입니다. 달러 인덱스가 지금은 치솟아 있기 때문에 이 39년 만에 처음 있는 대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파란색 채널보다 더 위에 올라와 있지만 이 거시적인 흐름으로 볼 때 결국은 다시 파란 채널 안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위상도 시간이 갈수록 높아지니까 지금 이 현 시점에서 1%의 달러 하락이 비트코인 10% 상승으로 반영된다면, 파란색 채널 아래로 내려온다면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도 각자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채권 시장과 달러의 흐름이 어떻게 보면 모든 자산 시장 중에서 가장 상위 개념의 시장이기 때문에 이 달러 인덱스 차트는 거대한 댐의 수문이 열리는 시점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뭐 테더 dominance, alt 개별 차트 이런 것보다 훨씬 강력하고 중요한 지표인데요. 우리 채널 보시는 투자자분들은 다른 것들보다 이런 상위 자산 개념에 더 집중하시고 주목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이 본인만의 투자를 확립하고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달러 인덱스 지표랑 그리고 차트의 흐름에 따른 개미들의 심리의 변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비트코인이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을 가진 시장이다라는 걸 말씀드렸는데요. 이어서 또 앞선 근거와 더불어서 몇몇 알트코인의 차트를 통해서 이 세력들이 무엇을 노리고 있는지, 그들이 바라는 미래가 무엇인지를 상승의 근거로 삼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 알트코인들의 차트를 보면 세력들이 기회를 엿보면서 매집을 계속 해왔다는 그 흔적이 보이는데, 그들이 반감기 이후 상승장이라는 대이벤트를 그냥 냅두고 넘어갈 리가 없다는 것이 제가 제시하는 하나의 근거입니다. 24시간 휴장 없이 계속 돌아가는 유일무이한 투전판이 바로 코인 시장이잖아요.
심지어 뭐 나스닥도 따라하고 싶다는 얘기가 나오는 마당인데 그만큼 이 시장이 군침이 도는 기회와 변동성이 존재하는, 그러니까 세력과 고래들이 돈 벌어먹기가 딱 좋은 기관 친화형 자산 시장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이런 시장에 정말 수도 없이 많은 alt들이 많이 있는데요. 별의별 alt들이 넘치게 존재하죠. 이런 코인들에 달라붙은 세력이 이렇게 들어온 천재일우의 기회를 그냥 내보낼 리가 없고, 이 기회가 혹시라도
이번 상승장이 재미없게 흘러간다면 발악을 해서라도 펌핑을 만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먼저 한 알트코인의 차트를 보시죠. 차트의 모양이 다 다르죠. 그러나 이 다 다른 차트들이 같은 코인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코인은 거래소별로 유통량과 거래량이 다르고 테더 거래량, 원화 거래량도 다를 뿐더러 상장 시점에 따라 차트의 모양이 판이하게 다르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발생합니다. 같은 코인인데도 투자하는 개미들이 느끼는 가격에 대한 심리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이걸 보시면. 이 차이점에서 우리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코인의 해외 거래소 테더 차트를 보시죠. 이 부분을 보시면 정말 수상하리만큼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시점부터 거래량이 2020년도 지난 반감기 상승장보다 더 높게 비교도 못할 만큼 상승해버리죠. 가격이 계속 하락하는 혹독한 하락장에서도 이렇게 많은 매도 거래량이 올라오고 있죠. 이걸 다 받아먹은 사람도 있다는 방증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이 아니라 세력이겠죠.
그리고 그렇게 매집을 끝내고 가격이 상승해버리죠. 이 코인은 심지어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있는데 업비트에서 전체 거래량의 40%가 넘게 발생합니다. 업비트 차트를 볼까요? 23년 12월에 상장해서 그 전 데이터는 없죠. 상장과 동시에 가격이 치솟고 동시에 테더 차트에서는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업비트의 원화 거래량으로 넘어간 거예요.
테더로 코인 물량을 싹 쓸어서 업비트에 상장시키고 원화로 바꾼다 라고 볼 수밖에 없죠.
차트의 대부분은 유약하고 흔들리기 쉬운 인간의 심리처럼 움직이는데 이 요상하게 중요 분기점에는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때가 바로 간섭, 그러니까 세력의 개입이 들어간 시점인 거죠. 자, 해당 코인 차트를 다시 보시면 해외에서 테더로 거래해서 물량은 모두 손바뀜 되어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업비트에서 원화로 상장이 되었죠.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 코인을 원화로 바꿔야겠죠. 원화로 바꾸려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펌핑을 만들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 세력이 오랫동안 작업한 노력 자체가
물거품이 되잖아요.
이 비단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에게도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어느 정도의 흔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걸 반드시, 이 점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이 흔적이 나타나고 있는 코인은 반드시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요. 이 마지막으로 제가 한마디 더 드릴 말씀이 있는데, 이 코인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 안에 축적돼 있는 힘으로 터져나간다고 제가 제 텔레그램 채널에서 몇 번 언급했는데요. 그런 만큼 이 비트코인 가격이 어떻게 오르고 전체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지분이 얼마나 커지느냐에 따라 결국 코인 시장 전체를 쏘아 올리는 모멘텀이 결정되는 겁니다. 이 맥락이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해요.
갑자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알트코인 얘기하다가 갑자기 좀 뜬금없긴 한데 결국은 비트코인의 힘이 축적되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크게 올라가야 앞서 말한 그런 알트코인들도 치솟을 수 있는 상승장의 배경이 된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점이 제가 올해는 비트코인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겠고요. 어차피 대상승장 올 거니까 alt 사 이런 천편일률적인 말을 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항상 내 자산이 오르길 바란다면 어디서 과연 그 돈의 물결이 흘러들어올 수 있을지 이걸 판단해 보시고 투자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주식시장도 주식시장보다 훨씬 더 큰 상위 자산 시장인 채권시장의 영향 아래에 있고, 채권 금리는 훨씬 무겁고 중요한 거시경제 상황, 즉 금리의 흐름에 따라 움직이니까 상위 시장에서의 돈의 물꼬가 어떻게 트여서 내려가는지를 항상 바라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 시점에 맞춰서 준비를 하면 우리가 바라는 불장이 왔을 때 우리는 큰 수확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마치 비유하자면 거대한 대양의 물줄기가 서해바다로 가고 한강으로 흘러서 지역 하천으로 흐르듯이 그 물꼬가 트이는 시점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건데요. 문제는 그 정확한 타이밍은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그 대략적인 기운이 감지된다면 시간적 여유와 자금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우직하게 매수를 하면서 때를 기다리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추가적으로 이 반감기가 24년도 5월에 있었는데 반감기가 끝났는데도 상승장이 오지 않는 걸 보면 이번 시즌은 글렀다는 댓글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조롱글에 대해서 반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감기가 끝나자마자 상승장이 애초에 올 수가 없습니다. 코인 시장은 늘 그랬어요. 언제나 그랬죠. 그 근거로 제가 보여드리는 게 바로 비트코인 average mining cost 지표인데요. 이게 무슨 지표냐? 채굴자들이 채굴 보상으로 받은 비트코인을 개당 얼마나 돈을 소모해야 받을 수 있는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간단하게 비트코인 생산 비용이라고 보면 되겠죠. 지금 상황을 보면 반감기가 지나서 여기 쭉 올라서 두 배로 뛰었습니다. 생산 비용이 10만 달러가 넘어요. 근데 가격은 62,000달러죠. 결국에는 이 불균형을 맞추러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지금의 적자 상황을 견디지 못하는 업체가 먼저 무너지고 그걸 받아먹고 버틸 수 있는, 그러니까 체급도 있으면서 비트코인을 계속 쌓아둘 수 있는 업체들이 이 시장을 평정하고 나면 그때부터 상승이 시작되는 겁니다. 제가 시장 평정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새로운 균형의 탄생이 시간적으로 얼마나 걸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균형이 잡히고 난다면 이 세력에 의해서, 이해 관계자들에 의해서 가격 펌핑은 반드시 일어났었고 앞으로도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흐름 자체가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반감기를 만든 이유하고 부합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점을 꼭 기억해 두시고
투자의 근거로 삼아 주십시오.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통해 말씀드린 내용들이 오늘 조금 길고 장황하긴 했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께 반드시 도움이 될 수 있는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라도 이해가 안 가시거나 조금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영상을 제작하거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란 아래에 보시면 텔레그램 링크가 있으니까 접속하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도움되는 그런 지식과 정보를 모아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